아멘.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다음 주일 12월 8일 주일 2부 예배 후에는 우리 삼산교회 당회로 모이게 됩니다. 교회의 당회원은 만 18세 이상으로 세례를 받고 입교하신 성도님들께서는 당회원의 회원이 되십니다. 다음 주 당회를 통해서 2025년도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갈 임원을 선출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한 주간 잘 기도하셔서 우리 교회에 좋은 임원들이 또 일꾼들이 생겨날 수 있는 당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총남선교회 임원 및 각부 회장 기도회가 오늘 11시 예배 후에 이 자리에서 함께 모이게 됩니다. 주보에는 총여선교회 기도회도 같이 공지가 되었는데요. 총여선교회 임원 및 각부 회장 기도회는 다음 주일로 연기되었습니다. 다음 주일에 모이도록 하고 총남선교회만 오늘 이곳에서 예배 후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. 제4차 작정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돌아오는 주일 당회를 앞두고 우리가 한 주간 기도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일꾼을 세워나가는 특별 작정 새벽 기도회로 한 주간 모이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교회를 위해 일할 수 있는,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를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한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. 특별히 기도와 특송 순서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잘 확인하셔서 함께 예배를 섬겨나가는 귀한 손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다음 주일 오후 2시 예배 시간에는 성경 골든벨아 울려라 성경 퀴즈 대회를 하게 됩니다. 우리 사부 남선교회에서 주관해 주시고요. 범위는 창세기입니다. 벌써 한 달여간 광고를 이어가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특별히 우리 사부 남선교회에서 아주 좋은 선물을 5개 정도 준비해 주신다 하셨습니다. 요 문제는 단체 문제가 아니라 개별적으로 한 분 한 분 맞힐 수 있는 문제를 제출하셔서 또 좋은 선물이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신다 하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함께 우리 새벽마다 보았던 창세기의 말씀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고 또 함께 말씀을 풀어나가며 은혜가 되는 성경 퀴즈 대회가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각부 총회가 지난 11월 셋째 주에 있었습니다. 총회 보고서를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2024년도의 결산과 새로운 25년도 예산과 행사를 계획하셔서 이 총회 보고서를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는데, 혹시 이 종이를 잃어버리셔서 제출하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말씀해 주시면 다시 종이를 나눠드릴 테고요. 그래도 생각보다 많은 부서에서 제출해 주셨습니다. 하지만 아직 제출하지 못한 부서에서는요, 오늘까지 꼭 사무실로 제출 부탁드리겠습니다. 2025년도 교회학교 교사로 또 문화부 찬양대로 섬겨주실 분들을 모집합니다. 교사와 찬양대, 영상팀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여러분들의 손길이 필요한 부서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거 나한테 하는 얘긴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꼭 해도 되나 안 되나 주저하지 마시고 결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분명히 이 중에 한 분 정도는 나에게 하는 얘긴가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지난 한 주간 있어 보니까 있으셨는지 없으셨는지 연락을 받은 바는 없습니다. 우리가 교회를 헌신하고 봉사하지 않으면 교회는 저절로 세워져 나가지 않습니다. 우리가 교회 학교 아이들을 먼저 섬기고 가르치지 않으면 아이들이 저절로 자라나지 않습니다. 이 시간에도 2층에서 교회 학교 아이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나이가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나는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게 없어요라고 생각하실지라도 나이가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전달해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있으실 겁니다. 그러니까요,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교회학교 교사, 문화부 찬양대, 또 이 시간에 우리 영상으로 예배를 섬기고 있는 영상팀, 많은 자리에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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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 예배 후에는 2025년도 당회를 위한 기획위원회로 모이게 됩니다. 기획위원들께서는 오후 예배 후에 5층 사무실에서 함께 모이도록 하겠습니다. 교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우리 박금자 권사님의 남편 고 김은곤 성도님께서 지난 27일 소천하셔서 은혜 중에 장례를 잘 마쳤습니다. 우리 박금자 권사님 만나시면 여러분들 함께 위로해 주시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.